12번입니다. 화학 반응식이 나와 있고 A랑 B를 써서 C를 만드는 거네요. 첫 번째 뭐 A랑 C가 있다가 이제 B를 두 개 집어넣었네요. 그랬더니만 부피가 5가 됐대요. 그 다음에 뭔진 모르겠지만 X를 추가했더니만 부피가 또 6이 됐대. 그리고 가에서 전체 기체의 양은 4n개래요. 그럼 뭐 부피비가 개수비니까 여기에선 5n개, 여기에선 6n개가 되겠구나. 그리고 나에서 반응 후 전체분의 남은 게 10대 3이니까 반응한 C의 기체 생성물의 양은 7이 되겠죠. 그래서 5의 10분의 7은 3.5, 3.5n이 C가 될 것이고 뭔진 모르겠지만 A나 B 중에 하나가 1.5개가 남았습니다. 만약에 B가 1.5개 남았다면 A를 3개 집어넣어야 돼. A를 3개 집어넣고 1개가 이제 남겠죠. 다 해서. A를 3개 써야 되니까. 만약에 이게 1.5개가 A라면 <clears throat> 1.5개가 A라면 2분의 1.5개의 B를 사용하고 이제 C가 2분의 1.5개면 4n개에서 2분의 1.5개 뺀 만큼이 다에 남아있을 겁니다. 뭐 계산은 해보면 되고. 그럼 첫 번째 이거 2분의 1.5개는 계산하기가 좀 불편하니까 나에서 B가 남았다고 해볼게요. B가 먼저 남았다고. 이러면 이제 얘가 A가 되겠죠. 만약에 반응을 안 했다면 여기 B를 더 집어넣어줬다면 그냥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4n개가 그대로 들어가서 N이 V이기 1리터기 때문에 그냥 9리터가 돼야 됩니다. 근데 그 9리터가 안 됐다는 것 자체가 다른 물질을 넣어줘서 반응을 했다는 소리예요. 그럼 여기에서 A가 N개 남아있으니까 1리터가 될 거고 A가 N개 남아있으니까 1리터, 3n개는 썼죠. 그리고 B는 다 썼고 C가 몇 개가 돼야 돼요? 5n개가 돼야 되죠. 그러면 1.5개를 사용해서 1.5개가 늘었네. 그러면 1대1의 비율이 되겠구나. 2대 1대 1의 비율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처음에 A가 몇 개 있었습니까? 1.5개 남았다는 건 0.5개 썼다는 거니까 A 원래 처음에 1개 있었구나. 얘가 3개 있었구나.
그러면 다 되나요? N개 썼으니까 0.5, 2대 1로 생성이 되니까 N개 썼으면 0.5N개 다 맞네요. 그러면 이제 역은 해볼 필요가 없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3N개가 W이기 때문에 다 해서 5N개가 있으면 3분의 5W가 되겠죠. 3분의 5W가 되고 이 C는 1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.